옛길 계곡에 신기한 사람의 발이 발견되었다고 해서 도반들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넘어가지, 넘어가지.
이곳 계곡 옛길 가든 뒤 어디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일단 계곡에 들어가기 전에 옛길 가든에서 시원한 물 한 잔을 얻어 마시고 계곡으로 들어갔습니다. 길이 없고 풀숲만 우거진 곳으로 풀을 헤치며 들어가는 중에 뱀을 봤습니다. 독사가 지도 놀랐는지 급하게 숲속으로 도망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이,
저기 계곡에 이상한 바위가 누워 있습니다.
뭐이, 조금 못생겼다.
함께 구경하러
이만하면 잘생겼지. 이쪽으로
해봅시다.
그거보다 발이 더 멋있다.
발이 아주 멋있어.
예.
자연이 빚은 이 신기함에 깜짝 놀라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 옆에는 남근석이 있고 사람의 발가락 5개까지 완전하게 갖추어진 발이 누워 있습니다.
아니요, 발가락이
더 가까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이 5개 가지고 그게 신기해. 예.
신기하지요. 고추는 남근은 뭐 그렇게 대단히 닮았다고 할 수 없겠으나 이 사람의 발 모양의 돌은 너무너무 신기하게 닮았습니다.
이거는 저기 고추보다는 발가락이 더 뭐.
감사합니다. 함께 봐주셔서.
<coughs>